머신러닝과 데이터 분석을 통한 질병 예측 및 건강관리 서비스 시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팀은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사용자의 건강상태 분석 및 질병에 대한 예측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사용자로부터 두 개의 페이지에 걸쳐서 정보를 입력받습니다. 첫 번째 입력 페이지에서는 신체 정보인 나이, 혈압, 혈당, 신장, 체중을 전달받고 신장과 체중을 계산하여 비엠아이를 도출합니다. 그리고 버튼을 누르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며 정보가 전달됩니다. 두 번째 입력 페이지에서는 생활 패턴인 음주, 흡연, 수면, 산책, 운동을 입력받고 버튼을 누르면 이전 페이지에서 입력받은 정보를 더해 서버로 전송하여 분석값을 받아옵니다. 세 번째 페이지에서는 사용자와 비슷한 신체 정보의 인원들이 가진 질병을 인원별로 분석하여 사용자가 걸릴 위험이 높은 질병을 순서대로 세 가지 제시합니다. 제시된 질병은 걸린 인원 및 표본으로 사용된 인원에서 비중을 보여주고 해당 표본 인원의 나이대에서도 표시됩니다. 아래 박스에서는 십 년 후 사용자의 신체 정보를 예측한 값을 활용하여 위에서 한 것처럼 그와 비슷한 인원들이 가진 질병을 분석하고 질병에 관한 인원 및 비중이 표시됩니다. 박스에는 이전처럼 표본수와 나이대가 표시되어 있고 사용자의 신체 정보를 예측한 값도 표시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페이지에서는 서울대병원 홈페이지에 있는 진단기준서를 토대로 사용자의 신체정보 위험도를 그래프로 표현하여 위험 단계가 증가할수록 색상이 변하게 되어, 변하게 하여 직관성을 높였습니다. 분석한 위험도를 토대로 사용자의 패턴, 생활 패턴과 연관지어 개선 방안을 영 단계에서 사 단계로 제시합니다. 예를 들어 사용자가 이미 운동을 하고 있다면 제시할 개선 방안과 합산하여 표시되고 평소에 음주나 흡연을 하지 않는 인원에게 음주량과 흡연량을 개선을 제시하지 않도록 예외 처리를 하였습니다. 산책과 운동이 개선 방안으로 제시되면 그에 맞는 버튼이 활성화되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사용자의 지피에스 정보를 토대로 산책의 경우 주변의 공원과 같은 산책에 적합한 장소를 표시해주고, 운동의 경우에는 헬스장과 스포츠센터와 같은 운동에 적합한 장소를 표시해주게 됩니다. 이상으로 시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